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 하루 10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040년까지 집값 양극화 지속될까 완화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2040년까지의 인구 변화의 자료를 토대로 예상 인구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2020년, 2021년 현재와 2040년의 변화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 보통 우리가 주택 가격을 이야기할 때 주택을 강하게 보유하려고 하는 연령층을 30세에서 70세까지로 봅니다. 이제 과거에는 뭐 60세, 65세였는데 이제 경제활동 기간이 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젠 70세까지는 주택을 강하게 보유하려고 한다. 자, 그러면 30세부터 70세까지 사이의 인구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하겠죠. 자, 30세부터 70세까지의 인구는 현재 2020년 기준으로 3,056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2040년이 되면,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20년 정도가 지나면 10.8%가 줄어들어서 2,724만 명 정도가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 정도의 변화, 과연 주택가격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중하 하위의 가격대 아파트에게는 뭐 미세한 변화긴 하지만 당연히 영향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주택의 인구학을 적용한 가격, 이것은 어쨌든 인구가 줄면 수요가 좀 줄어드니까 아무래도 주택가격 영향이 있지 않겠느냐. 그러나 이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는 그게 이제 굉장히 더디게 움직이고 상당히 미세한 변화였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이제 우리가 크게 중요하게 생각 안 했다라는 거죠. 자, 이 양극화라는 것이 이 사회 전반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소득은 찔끔, 부동산 가격은 광속 증가. 최근 5년간의 가구 소득은 14% 정도가 늘었는데 주택의 시가총액은 52%가 증가했다. 이것은 전국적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이고요. 서울을 보자면 거의 시가총액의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자, 이것은 결국 현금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과 실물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의 양극화, 부의 차이가 벌어지게 됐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신구 아파트의 가격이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아파트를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하다라는 것. 최근에 재건축 아파트들이 인기를 몰고 있는 이유는 이 재건축 아파트라는 건 결국 머지않은 미래에 새 아파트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에 이야기했던 현금과 실물자산의 양극화뿐만 아니라 신축과 구축의 양극화도 지금 가속되고 있는 분위기다.
자, 그렇다면 서울에서 인기 지역, 소위 말하는 강남, 인기 지역과 그리고 중하위 지역의 가격은 어떨까요? 자, 그거는 계속해서 양극화가 진행됐었는데 최근 2년 동안은 오히려 상위 입지보다는 하위 입지가 빠르게 올라가면서 그 갭이 조금 줄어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이것이 다시 이제 격차를 좁혔다 늘렸다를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강남이 이제 다시 강남발로 시작되었던 아파트 가격이 지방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서울로 돌아오면서 강남이 오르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죠. 자, 뭐니 뭐니 해도 양극화의 가장 큰 원인은 소득의 양극화라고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이 5분위 소득 자료는 반기, 분기별로 이렇게 계속해서 발표가 되고 있는데 2020년 3분기 소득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나라의 상위 20% 가구의 가구 소득은 월 1,039만 원 정도 된다라고 하고요. 하위 1분위, 그러니까 하위 20%인 경우는 163만 7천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차이가 어느 정도 나냐면 굉장히 많이 나죠. 거의 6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자, 왜 소득의 양극화가 부동산 가격의 양극화를 불러일으키게 된 걸까? 우리가 과거 영상을 통해서도 뭐 한번 살펴봤지만 고소득자일수록 한계 소비 성향이 낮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한계 소비 성향이 낮습니다. 한계 소비 성향이라는 게 뭐냐면 새롭게 증가되는 소득이 얼마나 소비로 흘러가느냐의 차이죠. 자, 한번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10%인 100만 원이 늘어났다. 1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10%인 10만 원이 늘어났다. 어느 쪽이 이 고소득자의 100만 원과 저소득자의 10만 원 중 어떤 것이 소비로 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냐. 사실은 뭐 이건 뭐 개인마다 다 다를 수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보면 고소득자의 추가적인 소득은 한계 소비 성향이 낮다. 그러니까 소비로 흘러가는 비율이 좀 낮다라는 거죠. 뭐 부자라고 해서 뭐 밥 3끼 이상 먹는 것도 아니고, 물론 뭐 사용하는 어떤 그 재화나 서비스의 수준이라는 건 물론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많은 소비를 하는 건 있지만 새롭게 소득이 늘어났다고 해서 그것이 다 소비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계 소비 성향이 낮다. 이 얘기는 한계 저축 성향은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증가된 소득이 소비로 흘러가기보다는 자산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니까 부자들이 원하는 집은 가격이 올라가는 정도가 뭐 장난이 아닙니다. 뭐 압구정동에 얼마 전에 81억짜리 아파트가 81억에 거래가 됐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뭐 81억이라면 뭐 정말 어떻게 보면 상상이 안 가는 그런 금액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제 부자들의 세계는 그렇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5분위 가구 소득이 1분위 가구 소득의 6배를 넘을 정도로 소득이 양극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고소득자가 이제 얼마나 많아졌는가가 우리가 이제 미래의 부동산 가격을 예측하는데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 자, 2093만 가구가 있습니다. 이건 2020년 기준이고요. 빠르게 가구 수가 늘어나고, 우리나라가 인구는 줄지만 가구 수는 계속해서 빠르게 늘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작년 기준으로 2100만 가구 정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근데 20%가 5분위라고 했으니까 2093만 가구의 20%면은 418만 가구입니다. 그러니까 418만 가구의 평균 소득이 1,039만 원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상상이 가십니까? 418만 가구가 월 소득이 1,000만 원이 넘어요. 그런데 서울의 아파트가 170만 가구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게 418만 가구의 전체가 다 1,039만 원이라는 게 아니고 418만 가구의 소득을 에버리지 평균으로 딱 보니까 1,039만 원이다. 자, 그렇다면 쉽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그러면 상위 100만 가구의 소득은 얼마나 될까? 상위 100만 가구면 5%입니다. 5%. 자, 5%의 소득은 여러분들 뭐 짐작하시겠지만 3천만 원 이상일 거라는 거는 뭐 쉽게 유추할 수가 있죠. 자, 소득이 3천만 원이라 하더라도 월 소득이 뭐 자산이 수십억 있는 거하고는 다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무리 소득이 3천만 원이 있다 하더라도 뭐 20억, 30억짜리 아파트를 바로바로 살 수 있는 거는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의 이 고소득자가 이렇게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자, 상위 100만 가구의 가구 소득이 3천만 원이 넘을 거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있는 내용, 지금 우리가 찐강남이라고 얘기하는 강남구와 서초구에 있는 아파트가 30만 가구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왜 이렇게 우리가 프리미엄 지역 같은 경우는 정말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느냐, 그것을 우리가 이 이유에서 알 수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과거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렸지만 상대적인 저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용가치를 기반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매매가가 만약에 10억이다라고 하면 10억이면 저가 아파트가 아닌가요? 예. 뭐 예를 들기가 조금 그런데 뭐 사실 지금 서울의 중위 가격 아파트가 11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10억 아파트를 뭐 저가 아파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무리가 있겠지만 그렇다고 이 10억짜리 아파트가 뭐 고가 아파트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무리가 있죠. 자, 상대적으로 이 좀 가격이 낮은 아파트들은 사용가치를 기반으로 오른다 그랬습니다. 자, 아파트 가격의 사용가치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매매가에서 이 전세가가 바로 사용가치죠. 전세가는 빌릴 때 내야 되는 사용료죠. 자, 그와 반대로 빌리는 것보다 내가 소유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내야 되는 돈, 그것은 바로 갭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10억짜리 아파트인데 전세가가 7억이라고 한다면 빌려 쓰는데도 7억이라고 하는 돈을 내야 되는데 사는 데는 3억만 더 투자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전세가를 우리가 사용가치라고 얘기하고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인 갭을 투자가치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현재가치와 미래가치. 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가인 아파트의 가격은 미래가치보다는 현재가치에 기반한 아파트 가격이죠. 그러니까 집 살 때 투자 원금, 실제로 투자돼야 되는 세입자가 이 집을 사기 위해서 투자돼야 되는 원금은 3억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싼 아파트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상대적으로 고가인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억 중에 10억이 예를 들어서 전세가다. 그러면 물론 전세가도 비싸지만 전세가에 걸맞는 만큼의 갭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용가치가 10억인데 투자가치도 10억이라서 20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고가 아파트들은 주로 사용가치도 물론 높겠지만 사용가치보다도 뭐 사용가치뿐만 아니라 미래의 투자가치가 집값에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현재 가치보다는 미래가치. 그러니까 미래가치에 대해서 높은 가격이 형성되는 것이 바로 고가 아파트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가 아파트일수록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일수록 전세가율이 낮다라는 거죠. 전세가율이 낮은 아파트는 사용가치에 비해서 집값이 과하게 평가되고 있다는 거고, 그 얘기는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그 아파트의 미래가치를 높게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현상은 왜 발생을 하는 걸까요? 자, 이런 현상, 시장이 미래의 양극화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아까 우리가 인구가 바뀌면 아파트 가격이 좀 줄어들지 않겠느냐? 뭐 약간의 영향은 있을 것 같은데 이것은 주로 프리미엄 지역이 아닌 중하위 아파트에 대한 영향이고, 오히려 고소득자가 늘어나서 프리미엄 지역은 아파트가 지금 모자라요. 우리나라의 가구 소득이 월 3천만 원 이상인 가구가 약 100만 가구 이상으로 추정이 되는데 강남과 서초의 아파트는 30만 가구밖에 안 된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프리미엄 지역은 상승폭이 미래에도 훨씬 더 클 거다라고 예상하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자, 자산 가격의 형성 원리는 미래에 발생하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발생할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땡길 때 그것을 할인하는 discount factor는 이자율이거나 아니면 시장의 요구 수익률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1년 후에 1,000만 원, 2년 후에 1,000만 원, 뭐 3년 후에 3천만 원이 생긴다라고 하는 현금 흐름이 있다 그러면 그거의 현재 가치는 뭘로 땡겨야 되느냐면 이자율 1%라고 하면 1 플러스 0.01의 3승으로 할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낮은 시기에는 굉장히 미래의 가치가 현재 높게 평가된다. 한마디로 3년 후에 나올 3천만 원의 가치가 지금 1%로 할인하면 2,900이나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경제가 좋아지고 성장률이 높아진다라고 하면 얘기가 달라지죠. 3년 후에 나올 3천만 원은 3%로 할인을 해야 되니까 1 플러스 0.03의 3승으로 할인해야 된다. 이렇게 되면 가격은 2,745만 원밖에 안 됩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 경제가 계속해서 불경기고 어렵고 투자할 곳이 없을수록 미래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할인하는 할인 팩터가 낮아지기 때문에 미래에 발생하게 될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할인한 값이 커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바로 고가 아파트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지역이 올라가는 이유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2015년 이후에 양극화가 지속되고 있는데 2015년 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경제성장률이 굉장히 다이나믹했습니다. 최고 8, 9%에서 최저 3, 4%까지. 그러나 2015년 이후에 경제성장률이 완전히 들어누웠죠. 올해는 작년의 기저효과 때문에 4% 넘게 성장할 거다라고 예상하고 있지만 그것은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마이너스에 가까운 그런 제로 성장이 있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죠. 항상 전년 대비니까. 자, 이렇게 해서 성장률이 계속해서 낮은 상황을 보여주게 된다면 아무래도 양극화라는 것은 줄어들기 어렵다. 인구가 2020년 후에 다소 좀 감소하는 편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양극화에 영향을 줄 정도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구조적인 저성장 때문이죠. 자, 지역별로 전세가율이 낮은 지역을 우리 동네에서 뽑아보면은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지역별 흔히 얘기하는 좀 제1급지, 상위급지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자, 시장이 미래의 양극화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인기 있는 지역은 지금의 시장 가치보다는 미래의 시장 가치가 아파트 가격에 반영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미래 가치에 베팅을 하게 된다. 자, 경제가 좋아지면 현재 가치에 베팅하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 미래 가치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자, 이것이 바로 20년 후에도 양극화가 잦아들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최종 주택의 입지는 어떻게 골라야 할까? 자, 우리가 이제 강남 이야기를 좀 전에 했었는데요. 자, 여기 강남의 지도입니다. 강남 같은 경우는 다른 서울에 있는 지역에 비해서 조금 다른 면이 있죠. 그것은 어떤 면이냐면 여기를 보시면 굉장히 바둑판처럼 되어 있어요. 자, 처음에 강남을 개발할 때 강북과 달리 굉장히 바둑판처럼 개발을 했습니다. 여기가 강남구고 여기가 서초구인데, 그 중에서도 뭐 최고의 입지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최고의 부자들이 모여 사는 곳인데, 최고의 부자들이 모여 사는 곳. 자, 여기 보시면 서초구에는 잠원동, 반포, 그 다음에 압구정동, 청담동, 이 라인이 한강 라인이죠. 이 한강 라인. 자, 북쪽으로는 용산구가 있고 지금 성동구에 성수동이 있습니다. 자, 뭐 입지라고 한다면야 뭐 강남과 강남을 비견할 데가 없죠. 뭐 교통이라든지 상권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뭐 최고의 곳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자연인 한강 수변공원과 이런 것들이 여기에 끼어 있기 때문에 최고의 입지를 우리가 이 자연을 끼고 있는 이 한강변의 이 지역을 우리가 최고의 입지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한강 업타운형 입지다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우리가 보통 다운타운과 업타운이 있는데, 다운타운은 중심 상업지역이고, 중심 상업지역과 딱 벗어난 좀 부자들이 모여 사는 동네, 소위 말하는 부자 동네를 이제 업타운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곳은 바로 이제 한강 업타운 지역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한강은 북쪽으로 바라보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부엌에서 조그마한 그 설거지할 때 보이는 창문으로 보는 한강하고 거실에서 보는 한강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용산구에 있는 이촌동이라든지 한남동 같은 경우는 한강이 남쪽으로 내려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거실에서 한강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한강 view는 강남, 압구정, 잠원, 반포보다는 이촌동, 한남동이 오히려 더 훌륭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어쨌든 이 한강을 끼고 있는 한강 업타운형 입지는 뭐 대한민국에서 누가 보더라도 최고의 입지. 그리고 앞으로 용산의 이 민족공원이라고 하는 것이 개발되는데, 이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미국 뉴욕의 센트럴파크 같은 거죠. 자, 그렇다면 이쪽을 넘어설 만한 입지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최고의 입지 중에 강남 of 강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린벨트 업타운형이 있습니다. 이 강남의 좋은 다운타운을 끼고 있으면서 자, 뒤에 우면산과 구룡산과 대모산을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고 그 앞에는 양재천이 생태공원이 흐르고 있는, 결국 여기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그 유명한 학원가인 대치동, 도곡동, 개포동 이 라인입니다. 자, 이 라인 같은 경우는 그린벨트를 등에 업고 앞에는 생태공원이 있으며 그 다음에 바로 앞에는 이 대한민국의 가장 최고의 다운타운이 존재를 하고 또 최고의 학원가가 존재하는. 그래서 강남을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감싸고 있는 한강 업타운형 입지와 그린벨트 업타운형 이 두 곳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입지다라고 말할 수 있고, 이 지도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밑에 보면 판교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판교는 또 대단히 어떻게 보면 좀 친환경적이면서도 최고의 중심 상권과 근무지들이 모여 있는 또 다운타운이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이 그 어떻게 보면 더블버거처럼 한강 업타운형, 그 다음에 다운타운, 그 다음에 그린벨트 업타운, 그 다음에 다운타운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입지가 어떻게 보면 가장 최고의 입지다. 그래서 이 입지 같은 경우는 뭐 인구 변화라든지 뭐 이쪽의 수요 공급의 변화라는 것은 크게 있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에는 무풍지대와 같은 초프리미엄 지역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양극화의 최고점에 있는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좀 더 강남이라고 하는 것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소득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것이 초프리미엄급 입지가 그만큼 따라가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2040년까지 양극화는 지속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들을 한번 이야기 나눠봤는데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